아마 적지 않은 사람들이 미래를 향해 불안한 마음을 가진 적이 있을 것입니다. 어느 심리학자는 이 불안이 미래의 부정적인 경험과 사건에 초점을 맞출 때 일어난다라고 정의합니다. 아마 이런 사람은 몸은 현재에 있지만 마음은 미래에 살고 있거나 현재의 삶 자체가 너무나 불안정할 때 일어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불안은 우리 신자에게도 찾아옵니다. 신자 역시 이 땅의 사회 구성원으로 함께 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흑사병 때보다 더 빠르게 진행된다는 인구 감소 소식과 이와 연결된 저출산 문제, 일할 사람은 점점 줄어드는 현실 속에서 고령화 문제도 겹쳐 있습니다. 청년들은 취업난으로 신음하고 미래에 대한 이 불안감을 조사한 10대들의 응답 70%는 미래가 아주 불안하다라고 답한 통계를 보게 됩니다. 정치 소식은 한숨만 나오고 북한은 연이어서 우리를 도발하는 것이 이 대한민국의 현재 보이는 현실이기에 미래가 불안하다라고 하는 이 응답은 어찌 보면 현실을 사는 우리에게 아주 당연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거칠고 실제적인 고난을 마주할 이스라엘 백성이 이 광야길을 시작한 배경을 보여줍니다. 이제 막 출애굽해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는 이 출애굽의 기쁨도 잠시였을 것이고 이후 어떻게 가게 될지 또 어떤 일을 겪을지 알 수 없는 그야말로 미래가 참으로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광야길로 인도하십니다. 이 모든 과정은 이 출애굽의 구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거세질 인생의 광야길을 걷게 될 우리들이 어떻게 그 시간을 통과하게 될지 보여주는 소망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를 친히 구원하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불안한 여러 소식들과 현실 속에서도 우리 택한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첫째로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 17절과 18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러 나올 때에. 아멘.
애굽의 왕 바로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10가지 재앙으로 끝내 이스라엘 노예를 해방시켰습니다. 오늘 본문 13장의 말씀은 이제 갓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의 신분을 벗고 이제는 자유민으로서 모세의 인도를 따라 이동을 시작한 장면입니다. 성인 남자만 60만이었고 여자 노인 아이들과 양과 소 등의 가축까지 동반된 대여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참고로 우리 강서구 전체 인구가 2023년 기준으로 50만 명을 넘었다고 하는데, 보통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 전체 인원을 200만 명으로 추정할 때 어마어마한 인구가 줄지어 이동했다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눈여겨볼 것은 이 대이동을 시작한 이스라엘을 친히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이들을 가장 편하고 좋은 길로만 인도해 주실 것 같지만 성경은 그렇게 증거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알 수가 있듯이 가까운 길이 아닌 또 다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 길은 홍해의 광야길로 나타나는데 우리가 그 지도를 살펴보면은 가까운 길이 아닌 먼 길로 돌려서 이끄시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애굽에서 동쪽 방향으로 직선거리로 3일에서 4일, 또 많게 잡아야 10일 안에 갈 수 있는 거리를 남쪽으로 크게 돌리셨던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예로 들자면 서울에서 강원도까지 간다고 했을 때 왼쪽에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고속도로로 한 번에 갈 수 있는 길을 서해를 거쳐 남해의 목포와 부산을 지나 동해길을 따라 강원도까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힘든 길로 인도하신 것입니까? 이에 대한 답을 17절 하반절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동쪽 직선거리로 최단 시간에 도착할 수 있는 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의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잘 아셨기에 하신 말씀입니다. 이 길은 해변길을 따라 블레셋인들이 먼저 땅을 차지하고 있던 장소였습니다. 이 당시에는 가장 중요한 무역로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길을 애굽의 국경 수비대가 지키고 있었고 어찌저찌해서 가나안 초입까지 간다고 해도 호전적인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즉 이 길은 매우 빠르고 가장 편한 대신 이스라엘을 추격하는 애굽인들과 또한 가나안 입성을 막고 있는 블레셋군과의 전면전이 즉각적으로 피할 수 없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갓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치를 군사적인 힘도 또한 정신적인 무장도 이 시간 갖추고 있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 길로는 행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더 나아가 현재 해방과 탈출 사실에만 들떠 있었을 뿐이지 아직 여호와 하나님이 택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대한 바른 의식이 서 있지 못한 것도 큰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홍해의 광야길로 우회한 것입니다. 애굽의 세력권에서 완전히 벗어난 후 약속의 땅 정복전쟁의 수행을 훈련받기 위해서였고 내부 진영을 정비할 충분한 시간을 벌기 위함이었습니다. 아직 아무런 훈련도 받지 못한 상황이기에 실제 전쟁을 마주한다면 마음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할 것을 하나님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친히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주권적 의지로 인도하여서 그들을 위한 완벽한 길로 이끄시는 놀라운 은혜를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2023년 12월 세 번째 시즌을 마무리한 강철부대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은 각 나라별 최정예 특수부대 출신 예비역들이 팀을 이뤄 각 부대의 명예를 걸고 서바이벌 게임을 펼치는 형식입니다. 이 예비역들의 각 특수부대별 생생한 이야기를 듣게 된다는 점도 흥미로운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중 해군 특수전 전단, 흔히 우리가 아는 UDT라고 부르는 이 부대의 훈련 내용이 돋보였습니다. 언론을 통해 공개된 적이 있는 UDT의 훈련은 혹독한 체조를 시작으로 기초 체력을 다지는, 정말 처음부터 힘들어서 그 기초 체력도 기절하는 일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5주차에는 유명한 생식주가 시작되는데 더 힘든 고난의 상황으로 들어가며 일명 지옥주로도 불립니다. 500ml의 식수만 제공하고 5일간 자급자족해야 합니다. 7일 동안 잠을 잘 수 없고 옷도 갈아입을 수 없고 또한 고무보트를 머리에 이고 손으로 밥을 먹어야 하고 또한 대소변도 그런 상황에서 스스로 해결해야 합니다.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조교들은 고함을 치며 훈련생들을 극한 상황으로 몰아갑니다. 이렇게 생식주를 통과한 뒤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눈에는 살기가, 또한 몸에는 아우라가 흐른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우의 소중함과 협동심을 익히고 극한의 상황을 이겨냈다는 자부심은 이 UDT의 목적과 같이 육해공 훈련 모드 섭렵한 불가능 없는 최정예 전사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힘든 극한의 상황에 밀어넣는 여러 훈련들은 각 훈련별로 실제 전쟁 상황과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준비한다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고통스러운 과정과 체험이었다면 이 UDT의 온전한 목적대로 최정예 부대는 고사하고 실제 전쟁 상황에서 도망가기에 바쁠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신자로 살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부여해 주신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 영적 군사로서 내게 맡기실 그 일들 앞에 어떤 싸움에도 이겨나가는 신자로 만드시기 위하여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시고 훈련시키십니다. 일상을 살 때 원치 않는 일들을 마주할 때가 있고 내 바람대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나름 최선을 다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오랜 시간 기도했는데 기도와 정반대의 상황으로 하나님은 인도하십니다.
또한 가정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악화되며 힘든 상황은 점점 점점 길어만 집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학업과 진로와 인간 문제, 더 나아가 오늘 여러분 개인이 지니고 있는 여러 모양의 고난 또한 동반된다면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맞나? 나를 잊으신 건가? 나에게 벌을 주시는 건가? 여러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이 택자를 인도하시는 방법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들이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이 광야길과 같은 고난의 길을 허락하십니다. 이 길은 비록 인간 편에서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신자로서 내가 감당해야 할 일들을 위해 준비되는 분명한 목적이 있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전제된 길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남들보다 돌아가는 길을 허락하실지는 몰라도 그 길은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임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한 모습으로 훈련시키기 위한 분명한 목적이 있음을 알고 속도가 아닌 방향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 고난의 현실을 마주할 때 잠시 달리던 길을 멈추고 내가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었는지, 혹 내가 대열을 이탈한 건 아닌지 천천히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믿고 나아갈 때 신자들에게 주어지는 고난이 꼭 하나님의 징계나 저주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님을 알게 됩니다. 헤아릴 수 없는 큰 축복에 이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이 됨을 확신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신자를 고난의 길로 인도하시지만 그 길은 결코 멸망이나 사망에 이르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길은 오히려 목적지까지 온전히 도달하기 위한 하나님이 친히 예비하시고 함께 하시는 또 다른 길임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름 있는 성도는 우리가 현실에 마주한 여러 고난의 상황이 닥쳐오거나 곧 만나게 될 인생의 풍파 속에서도 결코 낙담하거나 좌절할 수 없습니다. 언제나 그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더욱 큰 축복을 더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과 인내로 그 고난을 이겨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 광야의 행군, 그 안에서 겪게 될 고난의 시간이 길어진다 해도 신자라면은 그 시간도 하나님이 이끄심을 깨닫고 그 안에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며 신앙의 길에서 이탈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이끄심에 따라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동행하여 그 모든 시간을 잘 이겨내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영적 정예 군사가 되어서 맡겨주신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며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서 둘째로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 19절에서 22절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clears throat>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제 대이동을 시작하는 모세는 잠시 과거 요셉의 유고를 언급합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50장과 연결되는 말씀인데, 요셉이 110세를 살고 숨을 거둘 때에 유고를 메고 애굽을 나갈 것을 맹세시킴으로 마무리된 장면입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보살피실 것을 굳게 믿었기에 이 요셉의 뼈를 이스라엘이 떠날 약속의 땅으로 가지고 갈 것을 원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20절은 이스라엘이 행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쳤다라고 했는데 이스라엘이 출애굽 이후에 최초로 머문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에 이어 숙곳을 떠나 광야의 에담의 장막을 치기까지는 하루의 시간이 걸린다고 했는데 언뜻 보면은 아무런 어려움 없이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물론 오늘 말씀과 같이 대열을 지어서 질서정연하게 움직였던 것은 맞지만 실제 광야의 환경을 생각한다면 어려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이들이 걷고 있는 광야의 환경은 먹을 것 하나 없는 곳이었고 또한 낮에는 무더위와 모래바람, 밤에는 급격히 내려가는 기온차와 맹수들의 위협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지도도 없이 하염없이 걸으면서 이 죽음의 위협과 싸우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마땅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실제 환경을 초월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행하신 일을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행진할 수 있었던 이유를 알려줍니다. 먼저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이스라엘보다 앞서 인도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장은 어느 특정한 때만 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움직일 때마다 항상 그렇게 하셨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뒤나 옆에서 이스라엘의 행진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앞에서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을 앞에서 바라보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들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때까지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앞서서 인도하신 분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적어도 광야를 행군할 때에 다른 일에 시선을 두거나 어디로 가는지 불안해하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광야 행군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을 보이심으로 추상적인 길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명확한 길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이셨음을 나타냅니다. 이 낮을 인도한 구름 기둥은 단순하게 갈 길을 알릴 뿐만 아니라 이 광야의 강한 햇살을 막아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밤에 있는 불기둥은 광채를 발하면서 길을 밝혀주는 역할까지 했는데, 민수기를 보면 이것이 멈추면 이스라엘이 가는 길을 멈췄고 이것이 움직이면 이스라엘도 함께 이동했습니다. 이런 인도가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셨다라고 말하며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했다라고 한 것은 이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쉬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앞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않으셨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많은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듯이 사랑하는 자녀를 향해 언제나 아낌없는 응원과 전적인 사랑을 베푸셨을 것입니다. 비록 세상의 소식들은 그렇지 않은 부모들도 있다는 씁쓸한 현실과 소식들을 우리가 듣게 되지만, 일반적이라면 특별한 사랑으로 내 자녀를 돌보고 또한 양육합니다. 모든 자녀는 태어난 순간부터 성인이 되기까지 스스로 자랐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제 저는 4살 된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 부모의 손이 안 가는 곳이 없습니다. 먹이고 재우고 입히고 씻기고 놀아주는 모든 일이 해당됩니다. 또한 딸이 배고프기 전에 밥을 준비하고 추위에 감기에 들지 않도록 필요한 환경을 조성해 줍니다. 감기에 걸려서 열이 날 때는 밤새 물수건으로 열을 식혀주고 시간을 맞춰서 새벽에 일어나 열을 살피고 필요한 약을 먹입니다. 이렇게 준비하는 모든 일은 비록 어린 자녀는 기억하지 못한다 해도 우리 모든 부모가 나타낸 사랑이며 또한 보살핌입니다. 시간이 흘러 중고대학생이 되어 자라갈 때도 엇나가지 않도록 아낌없는 조언으로 우리를 격려하고 응원해 주십니다. 훗날에 내 자녀가 한 가정을 이루며 떨어져 산다 해도 능력 안에서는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평생토록 다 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도 이러한데 하물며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뿐인 독생자를 죽이기까지 사랑하신 하늘아버지는 어떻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여러분 각 사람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앞서 인도해 가십니다. 심지어 여러분 자신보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상황에도 당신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들을 완전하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사람을 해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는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요 그의 소유된 백성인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확신할 때 우리는 언제 어떠한 상황에도 두려워하며 살아갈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믿고 바라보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인도하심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을 따라서 구체적이고 명확한 길을 보이시고 그것을 바라보며 따라가면 됐듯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기 계시이자 신자의 삶의 표준인 신구약 66권의 말씀의 인도를 받아 살아가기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루하루가 한 번도 걸어가 보지 못한 새로운 길입니다. 목적지가 정해진 새로운 길을 갈 때 가장 안전하고 정확한 길로 가는 방법은 내 생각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비게이션의 음성을 따라서 이동하는 것과 같이 우리 신자들은 약속된 천국에 이를 때까지 말씀의 음성을 따라서 경로를 이탈하지 않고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세상은 더욱 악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을 통과하고 있고 이 세상은 세상 끝날이 다가오면서 이보다 더한 상황들을 예언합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마음에 새겨 준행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선포되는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서 겪게 되는 여러 모양의 고난과 이 밖의 모든 상황을 우리를 위해 주장하시면서 우리보다 앞서 목적지까지 친히 인도해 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여러분이 겪고 있고 앞으로 마주할 여러 모양의 고난 속에서도 긴 시간 이어지는 간절한 기도와 혹시 모르는 그 긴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건가 라고 의심이 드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자기 백성을 떠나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동행하시는 분이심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보다 앞서 예비하시고 끝까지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한다고 해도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참된 안식과 평안을 가지고 살게 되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 함께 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길에 항상 함께 하시며 결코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이 광야같이 험준한 세상에서도 참된 평안과 만족을 누리며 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됩니다. 약속의 땅에 이를 때까지 나보다 앞서 선하신 뜻대로 끝까지 인도하심을 믿고 말씀의 중심으로 흔들리지 않는 삶을 힘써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헌신하시는 32에서 34 여전도회 회원들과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의 인생을 조언해 주거나 정보를 제공해 주는 라이프 코치라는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어느 때보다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에 삶을 이끌어준다는 인생 코치라는 직업까지 생겨난 것 같습니다. 뉴스를 통해 들리는 일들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소식들이 나타나는 시대이기에 전문적으로 이 불안한 미래를 코칭해주고 인도해주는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아무리 유능하고 아무리 열정이 있고 인생의 수많은 경험을 했다 해도 인간 코치는 늘 한계가 있습니다. 늘 함께 있을 수 없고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진정한 코치라면 우리에 대해 속속들이 알고 있어야 될 것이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진정한 코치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나를 창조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며 나의 길을 예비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십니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선하신 뜻대로 인도하시며 변함이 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신자에게 허락하신 마지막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때 수많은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도록, 영적 정예 군사의 삶을 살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정확한 훈련법으로 인도해 나가십니다. 우리보다 앞서 필요를 따라 공급해 주시는 선하신 분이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신구약 66권 말씀 안에 모든 것을 담아주심으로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내 곁에서 항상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영화에 이를 때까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지 끝까지 동행해 주십니다. 이를 확신하며 믿고 나아갈 때 우리의 미래는 결코 불안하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내게 맡겨주신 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말씀을 따라 힘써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마주하고 있고 또한 앞으로 마주할 인생의 광야길에서 이 하나님을 더욱더 굳게 믿으시고 신뢰함으로써 어떤 상황이 오늘 여러분들 앞에 놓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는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 헌신하시는 32에서 34 전도의 회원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